안녕하십니까, 짜구사나입니다. 이번에 제가 저번에 못 올렸던 해법을 올려드릴 건데요. 자, 일단 해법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저처럼 7 검은색, 7 검은색이 필요하고요. 아무 카드 두 장이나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세팅법은 7 스페이드, 아니 7 클로버, 7 스페이드는 너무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7 스페이드 맨 마지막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마술을 하다가 이렇게 펼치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펼치면 뭐 마술 망합니다. <laughs> 근데 해법을 그냥 바로 올려드릴게요. 저도 이거 찍으려다가 이런 거 계속해서 다시 찍고 다시 찍고 그랬어요. 이상한 소리 들렸으면 죄송합니다. 일단은 관객 보고 원하시는 만큼 카드를 떼주신다고 말하세요. 그러면 떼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다 아시겠죠? 이게 잠시만요. 제가 잘못했는데 이거 4장을 빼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이것만 여기 남게 되고 이렇게 3장이 뒤집어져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러니까 7 클로버는 못 보잖아요. 그러니까 지나고 바로 이것도 뒤집어져 있는 걸로 알고 이거를 줍니다. 그럼 7 스페이드죠. 그리고 또 덮으면, 이렇게 덮으시면 이렇게 7 스페이드는 다 관객하다고 저는 못 봤습니다. 네, 관객도 보여주지 마세요, 절대. 그러면 카드 한 장이 놀랍게도 뒤집어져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, 이 카드는 7 검은색 클로버면 당신의 카드는 7 검은색 스페이드입니다. 뭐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 연출은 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이기 때문에 뭐 꼭 제 걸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이상 짜구사나이 있었습니다.